이 기세 원래 대저택으로 가는데 최근엔 상어섬이거든요.
그래서 선택한 해적 상어섬의 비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 드리죠. 출발합니다.
지금 공동 1위가 25포인트입니다. 경기는 3경기가 남아있는 거예요.
예.
세 트랙이 남아있는 거고요.
역시나.
오늘도 압도적으로 이 포인트 획득을 못할 가능성이 좀 높아졌어요. 3경기를 다 가져가도 55포인트가 최대니까.
그렇죠. 5경기였는데 25포인트면 평균적으로 5포인트 이상 가져갈 수가 없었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치열한 양상이 됐습니다.
자, 치열한 상황 속에 VEGA가 선두를 끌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 누적 포인트 상으로 지금 8위인 SORYEONG 선수도 완전 밑으로 빠졌죠?
어허.
자, 이거 점프하는 과정에서 약간 아쉬운 모습이 좀 나왔는데 일단 SORYEONG 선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원래 꾸준함이 소령이고 SORYEONG 선수가 지금 이 상황?
예.
근데 여기서 만약에 세 트랙 연속 1위? 그러면 좀 상황이 달라지겠죠.
네, 현실적으로는 일단 포디움 안에 들어가자라고 생각해야겠죠.
자, SORYEONG 선수가 다시 한번 이 3위권 선수를 노려봅니다.
자, 그런데 이 타이밍에 좀 안정적으로 라인 가져가려다가 순위 좀 밀렸고요.
그 사이 안쪽 쫑과 RAMGONG.
절벽 구간 약간 불안해요. 지금 밀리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자, 톡톡 건드렸지만 버텼고요.
자, 그러면서 선수들 안정감 있게 가는 상황에서 VEGA가 어택 모드!
자, WIZONE. 그런데 걸렸어요.
아니, 여기서 갑자기 보니 선수 하이파이브를!
아니, 상어섬에 다시 한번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일단 VEGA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 되겠습니다만 2, 3, 4위도 무리해서 싸울 것이 아니라 점프대 구간 전까지는 드래프트 받으면서 속도 더 붙여야죠.
네. 심지어 그 존에 WIZONE 선수가 부딪혔다는 게 약간 좀 재미난 부분이긴 해요.
예.
그 존 덕분에 이긴 적도 있었는데.
자, 그래서 공평하게 작용된 이 장면 이후에 VEGA는 실수 없이 달려나가는데,
오! 뒤쪽에서 밀려서 떨어졌거든요.
어허, 이렇게 해서 RAMGONG인데요.
그러니까 이 점프대 구간 직전에 뒷차와의 거리 간격을 제대로 유지를 못하면 이런 경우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아, 그렇죠. 순간 뭐 드랩으로 확 오면서 점프 막 위에 먼저 뛰고, 그러니까 복잡한 게 많거든요, 상어섬이.
자, 예.
그러니까 내려 꽂히는 거예요. 오!
자, 약간 두 명밖에 분단이 안 됐던 상황에서 지금 분단이 많이 됐는데요.
빌드가 너무 꼬였어요.
자, 결국 쫑인가요?
아니, 이거 안정적으로 가면 2등 확정인데요?
거리를 벌렸고요.
네.
자, RAMGONG과 쫑, 뒤를 이어 SORYEONG.
근데 갑자기 탄력받고 오는 SORYEONG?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드래프트 발동시키면서 뛸 때가 문제거든요. SORYEONG 선수가.
자, 일단 쫑 선수는 1위로 들어왔고요. 이어서
RAMGONG?
오!
RAMGONG, SORYEONG, WIZONE.
쫑 선수가 좀 감속이 심했었고 SORYEONG 선수랑 몸싸움하는 타이밍을 RAMGONG의 공중 드래프트 이거였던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야, 여러 가지 재밌는 상황들이 좀 나왔다는 겁니다.
네. 아, 쫑 선수도 쉽지 않았습니다만 이번 트랙에서 어느 정도 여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네, 애결 쫑결자로 불리고 있고.